이번 구이양 여행은 교통비로 모든 걸 다 지출했다. 비도 많이 쏟아지, 비가 진짜 많이 쏟아졌어요. 그리고 택시도 돌아올 때 거의 2배 정도 내고 왔고, 잡힌 것도 엄청 오래 걸렸고 잡히지도 않아가지고. 근데 여기서는 대중교통 공항에서 한 3분의 2? 이만큼 지하철 타고 온 거 말고는 계속 택시 타고 다녔는데 거의 냈던 비용이 거의 뭐 2,000원에서 한 방금 타고 온 게 제일 비쌌으니까 한 6,000원, 6,000원, 7,000원? 근데 거기 한 2배 정도 내고 토요일 저녁이고 막 이랬으니까 괜찮은 거라고 생각해요. 여기는 이런 음료수도 계속 공짜예요. 근데 방금 아까 기차 예약할 때는 음료수 다 떨어졌더라고. 다시 안 갔다는 거야. 흔들 막 가져왔나봐요. 아, 족발보다 이 밥이 더 맛있다. 이 밥이 진짜 맛있어. 으깬 감자하고 밥을 볶는 거는 한국에 없지 않나요? 근데 진짜 웃긴 건 무슨 손에 들고 다니면서 먹는 이제 길거리 음식 있잖아요. 그걸로 여기는 무 피클 있죠. 그것도 팔아요. <laughs> 그걸 먹는다고? 대단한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사람들도 놀러 다닐 때 항상 음식 당연히 사가지고 막 돌아다니지만 중국은 약간 상상 초월 같아. 과일 같은 거 안 들고 다니는 사람 없고 정말 죄다 그 음식. 뭐야 이거? 철판에서 묻은 건가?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그게 왜 보인 거야?